언니만 믿어.
소원 성취. 아니, 지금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언니는 자기 재밌으니까 다른 사람 얘기 안 하고. 난, 난, 난 이미 상처받았어.
인생을 덜 살았네.
다니지 못하는 가방을 가지고 샀어.
네. 유튜브에 미친 색.
우리 자주 보면 안 될 것 같아. 야, 너도 백번대야.
전 아닌데.
아, 너가 자꾸만 애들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오늘 저의 아웃핏이에요. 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요, 머리 염색하러 갈 거예요. 어디로? 요닝으로. 기호한테 머리를 받으러 갑니다. 제가 벽화를 해줬잖아요. 그래서 그 벽화 값을 이런 식으로 야금야금 제가 빼내 먹으려고. <laughs> 머리를 조금 더 티가 나는 브릿지를 넣어보려고요. Go go! 요닝 도착! 오늘은 약간 바탕 색깔은 좀 딥한 애쉬 브라운으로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브릿지를 약간 같은 애쉬 계열이지만 밝은 탈색 느낌으로 브릿지를 넣을 거예요.
네.
아, 일부러 그랬지.
어, 괜찮아? 아프겠다. 아니?
<laughs> 한 얼마나 걸릴까? 총 시간이.
사실 그렇게 오래 걸릴 시술이 아닌데 붙임머리 때문에 손이 좀 오래 할 것 같아서 세 시간 예상합니다.
응. 응. 그거밖에 안 걸려? 그냥.
동시에 할 거야. 호일로 탈색약을 발라놓고 나머지는 염색을 하고 헹군 다음에 그 탈색 부분만 가볍게 색을 입힐 거야.
어. 아. 내 머릿결 조금이라도 사수 좀 해줘. 알겠지?
노력은 해볼게. 해도 돼요. 그냥 편한 대로 상관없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준대요.
일단 가.
인사해줘, 유경이.
안녕하세요. 전 유경문입니다. 오늘 귀여운 머리띠 했다고요.
<laughs> 아, 그래도 못 알아봤어.
아, 진짜요?
<laughs> 처음에.
아,
아니, 그리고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
살 계속 빠져요. 어?
왜 그러는 걸까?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하는 거야? 아니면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야?
아니요, 아니요. 스트레스라고 하면 선생님이 딱 떠오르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언니 앞에서 괜찮은 거 알지? 내가 더 나이 많은 거 알지?
그럼 맞아요.
기호보다? 어, 괜찮아. 언니만 믿어.
어, 행복해. 제 영상 보는데 이렇게 들어라고 하는데
들어.
머슴 된 것 같은데?
진짜 행복, 아니, 아니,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절대 행복하지 않아.
원한다면은 내가 이따가 너 앞에서.
어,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소원, 소원 성취. 아니, 지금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이럴 때 그렇게 해야지. 기회는 잡아야 되는 거야.
좋아요. 전 준비돼 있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진짜 살이 빠졌대? 뭐지?
진짜 많이 빠졌나 봐요.
남자친구 있어?
아니요?
그러면은 속삭이는 사람도 없다는 거지.
사귄 사람이 남자친구 말고
아, 있긴 있는 거지. 원래 다 회사 생활하고 사회생활 하다 보면.
저는 선생님이 너무 좋아요. 언니는 살이 왜 이렇게 빠진대요?
<laughs> 누구 때문에 벽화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에헴, 언니, 언니 있어요?
어떤 거?
남자친구.
없지. 언니 이제 어, 발동 걸라고. 올 크리스마스는 혼자 보내지 않겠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그림 그린 거 완전 대박이던데요, 반응?
음. 실물로 봐야지 더 좋은데. 아니, 그리고 얘가 내 그림을 디테일하게 좀 찍어갖고 올려줘야 되는데 계속 과정장만 올리니까 숨어있는 디테일이 많거든요, 여러분. 근데 그래서 그거 내가 찍었잖아. 내 콘텐츠로.
맞아. 언니 근데 그 전공이 그거예요?
어.
설치미술?
어. 대학 전공이 설치미술이고 고등학교 때는 서양화 전공했었어. 카메라 꺼져 있을 동안 제가 유경이랑 굉장히 많은 얘기를 했거든요, 여러분. 아,
선생님 칭찬도 하고.
언니, 내 욕했어?
우리 유경이.
우리 불쌍한 유경이.
근데 내가 지금 카메라를 켤까 하다가 말았어.
에이, 불쌍하다뇨.
비율 한 사 대 일 정도? 뭐 비방용 얘기했어?
비밀이야.
야한 얘기했어?
유경이와 나만의 비밀 얘기야. 알 필요 없어.
불러 먹으면?
어, 어, 진짜. 아,
유경 언니랑 있을 때는 괜찮다니까?
아.
응, 막 해도 돼.
하루 종일 비방용 이야기한 거야? 이 언니는 그냥 자기 재밌으니까 자기가 다.
자기 재미만 보고.
언니 그런 언니 아닌 거 알지?
알죠, 알죠. 언니 오늘 몇 시였죠?
나 한 시에 오긴 했는데 시작한 거는 좀 늦게 시작했지.
아,
아니야, 편하게 해. 유경아, 괜찮아. 언니는 막 그렇게 쪼는 사람 아니야.
누, 누가 짜? 누군 쪼는 사람이야? 유경아 세 시간 만에 되잖아.
괜찮아, 괜찮아.
어, 되죠, 되죠.
그러네.
아, 내가 유경이랑 얘기하는 거를 녹음을 해놓을걸. 그러면은 기우랑 나의 인성 차이가 확 느껴질 텐데, 지금.
아, 아, 선생님 말은 잘 들어주세요.
아.
뭔 소리야 그게? 말은 잘 들어주는.
아, 말은 잘 <laughs> 들어주세요. 평소에도.
괜찮아, 유경아. 겁먹지 마.
네네네네.
애를 왜 저렇게 해.
엄마, 나 잘 크고 있어. 엄마 제가 나온 유튜브 다 봐요.
우리 엄마도.
그죠?
근데 우리 엄마도 <laughs> 자고 일어났는데 야, 그 이상한 댓글 하나 또 올라왔던데 그거 지워야 되는 거 아니냐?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진짜 호기심다.
맛있는 거 사줘.
나한테 얘기한 거야? 맛있는 거 사달라고?
어.
여러분, 저 여기 벽화값 뽑아내러 온 건데.
어, 맞네.
아니 벽화 그릴 때는 내가 맛있는 거 샀으니까 뭘 해야 된다 맛있는 거 사야지.
아, 그거 끝났대요, 언니.
아니, 좀 야, 약간 이상한 논리다. 아니, 나는 지금부터 찬찬히 벽화값을 어떻게 해서라도 너한테 뽑아낼 거란 말이야.
우리 그렇게 계산적인 사이였어? 필요 없어.
원래 관계가 오래 가려면은 다 그렇게 계산적으로 해야지 오래 가는 거야.
Give and take.
그래야지 상처도 안 받고. 아직 인생을 덜 살았네.
난, 난, 난 이미 상처받았어. 우리가 이렇게 계산적인 사이였다니.
나는 상처 주려고 준 게 아닌데 어쩌겠냐. 이미 받았으면 어쩔 수 없지.
며칠 전에 계산만 하고 갔어요. 제가 선생님한테 오라고 했는데 기운 엄마 와서 계산하고 가라 이 말이지? 이래서 이제 아 그러니까요.
개꿀이네. 그게 최고 아니야, 사실? 어, 합석 안 하고 계산만 해주고 가는 게 더 개꿀 아니야?
아, 합성은 했어요.
합성은 했어.
아,
아, 아니, 거기 갔는데 앉기는 해야지. <laughs>
에이, 기우가 눈치가 없었네. 아, 기우랑 저랑 어떻게 사실 알게 된 거냐면은 작년 다이아 페스티벌, 부산 다이아 페스티벌 뒤풀이? 그때 같이 노래방을 갔었어. 노래방 갔었단 말이에요.
노래방도 갔었어요?
그 뒤풀이 때 내가 얘를 처음 본 거야. 근데 그 뒤풀이에 맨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정예 멤버가 누구였냐면은 로즈아, 나, 얘였어. 딱 세 명이었어.
선생님 거기 왜 껴있어요?
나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니.
로지아님이랑 나랑 그날 새벽까지 놀았는데 난, 나, 어, 난 필름도 끊겨가지고 다음날 만났는데 서먹이.
친하지도 않아. 그때부터 기우를 알게 된 거죠.
난 누나 노래 부르는 게 기억나.
나 노래 부르는 거?
<laughs> 깜짝 놀라. 이거 계속
<laughs> 내 노래 버릇이야. 이렇게 노래 손을 눌러줘야지.
반, 반비례야. 이렇게 하는데 높은 음이 올라갈 때마다 내려.
아, 그런 걸 기억하네.
야, 니 안 취했네. 개뻥치고 있네.
어, 어, 어.
얘 필름 안 끊겼네.
아, 친한 척 잘하지.
야, 이것까지 기억할 정도였으면 너 다 기억하는 거야. 내 제스처를 봤다는 거 아니야.
그치.
드아랑 나랑 너랑 세 명이 남아있었다는 것도 너무 이상한 거 같아. 너무 웃긴 거 같아.
근데 심지어 안 친해.
아, 너랑 드아랑 도대체 왜 안 친한 거야? 좀 친하게 해야겠어요.
음.
제 자리를 좀 마련해야겠어요, 제가.
음. 심지어 촬영도 같이 했어, 한 번.
그러니까 말이야. 둘 다 낯을 가리는 친구들이어서.
이름이 지우야?
지우랑 현서 두 명.
잘 해주나요, 지우님?
그럼요.
왜 본인이 대답하세요?
내가 지우 빙의해서 얘기한 건데. 그치, 지우야.
만약 협박을 받고 있으면 자막을 빨간색으로 써주세요.
이게 내 거 배터리가 마탱이가 간 건지 카메라 자체가 마탱이가 간 건지 모르겠어.
이상한 가방 좀 사지 말고 카메라 나서.
야, 네가 예쁘다고 했잖아.
예쁘다. 어, 예쁘긴 예쁘지.
그거 다 살릴 거야. 너가
근데 그 가격인지 몰랐지.
야, 네 시계보다 낫거든.
시계는 그 가격대에서 내가 찬 게 비싼 시계가 아니야.
응, 알았어. <laughs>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가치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다른 거라니까?
그래. 들고 다니, 들고 다니지 못하는 가방을 가지고 샀어.
너의 가치관을, 너의 가치를 나에게 자꾸 주입시키지 마. 침 뱉었어, 지금?
아니, 아니.
퇴하지 않았어, 지금? 지금 퇴한 거 아니야?
아니, 여기 머리카락이 아이 정말. 챗.
그 영상 올라오면은 꼭 보도록 해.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서 그거를 사게 됐고.
노제.
나는 유미새가 아니거든, 누구처럼.
노제.
나는 누구처럼 유미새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아. 괜히 썸네일로 어그로 끌고 다들 알죠?
왜?
유튜브에 미친 새
왜 썸네일 더 재밌잖아.
비겁한 줄 알았다, 진짜. <laughs>
달달각인가 하고 들어왔는데 티격태격하고 있어.
아니, 그때 영상보다 근데 이게 더 심할 것 같은데.
뭐가 티격태격?
어.
우리 자주 보면 안 될 것 같아.
그치.
점점 심해질 것 같아.
그치. 너랑 나랑 엠비티아이 똑같아서 그렇다니까? 내가 이거 지아한테 들은 건데 그 돈 좋게 홍보라는 게 있대.
<laughs>
그래서 자기랑 비슷한 사람을 보면은 꼴보기가 싫은 거야.
어쩐지 어쩐지 꼴보기가 싫더라니.
그 어쩐지 그러니까. 진짜 꼴보기 싫고 되게 얄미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거의 지금 한 달 내내 얘를 보고 있거든요.
어쩐지 꼴보기가 싫.
거의 일주일에 한 번 <laughs> 이상꼴로.
너무 자주 봤어.
진짜 나중에 피 튀기면서 싸울 수 있다고. 아, 내가 근데 그때 너무 진짜 좀 집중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집중이라는 게 신경을 내가 좀 많이 썼던 것 같아. 약간의 부담? 그게 영상에서 보이더라. 내가 내 모습을 보는데.
근데 부담이 있을 것 같아.
당연하지.
거의 일 층, 거의 라카룸 쪽에다 옮겼어.
배터리 갖다 주세요.
언니 막 학생 때문에 못 들었는데 뭐라고요?
일 층 라커룸 쪽에 있어. 두 번 얘기하면 죽여버릴 거야. 편집, 편집.
<laughs> 내보내, 내보내.
<laughs> 음.
두 번 얘기하면 죽여버릴 거라고 했던 것 같아.
무슨 소리야.
아우, 동족혐오.
응.
아, 기우가 싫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조금 얄밉고, 어, 눈에 거슬리는 게 한두 가지가 있고, 뭐 그렇다는 거지.
꼴보기가, 꼴보기가 싫다는 거지. 응. 그냥 싫다고 할래?
어쩐지 유경이랑 저랑 너무 잘 맞더라고요. 혈액형이 같아서.
A형이랑 안 맞아요?
아니, A형이랑 잘 맞아.
아,
응, 에이비형 A형이랑 진짜 잘 맞아.
아 진짜요?
음.
A형 입장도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무슨 소리예요?
아, A형, 근데 그, 그런 것 따윈 필요 없어. 그냥 우리만 괜찮으면 돼.
아,
그래서. <laughs>
A형 입장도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저는 괜찮은데
그냥 아까 딱 보니까 유경이가 쓸데없는 고민 생각이 너무 많더라고.
언니도 그래요?
사서 걱정하는 거.
정말
내가 유경이한테 맨날 소녀라고 해.
아까 들었어.
아, 그것도 얘기했어?
선생님 맨날 소녀라 한다고.
야, 기우야, 우리 절친 먹었어.
든든한 언니가 생겼어.
백 생겼나?
응. 이럴 땐 나이가 많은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까도 기우보다 나이 많아서 다행이다.
<laughs> 나 약간 꼰대인가 봐. 나 진짜 꼰대 기질 있나 봐.
나도.
되게.
아, 사람들 다 꼰대 기질 있어. 아닌 척 하는 거야.
아, 진짜요?
그럼. 야, 너도 핵꼰대야.
전 아닌데.
핵꼰대 아니. 얘들한테 하는 거면 어.
에이, 저, 에이, 저 얼마나 잘해주는데, 애들한테.
나도 잘해줘.
아,
나도 잘해줘. 나도 잘해주잖아. 그치?
그치?
오호라.
고객님 에센스 좀 듬뿍 발라드릴게요.
네, 팍팍 발라주세요.
<laughs> 한 통 쏟아 부어드릴게요.
이거를 가질 행운아는 누구인가?
뭐라고?
<laughs> 못 들은 척하는 거야, 못 들은 거야?
못 들었어.
이거를 가질 행운아는 누구인가?
진짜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불쌍해. 누구 만날지.
내가 불쌍하다는 거야?
농담이야.
상대방이 불쌍하다는 거야?
아, 아, 누나가 불쌍하다는 거지. 아, 둘 다 행복하지.
아, 나 진짜 여기서 내가 많은 말을 못하는 게 지금 너무 네 아킬레스건을 내가 가지고 있다.
뭐지?
기우야, 말 똑바로 잘해.
응?
내가 어느 순간 너한테 컨펌도 안 받고 이 영상에서 이상한 얘기를 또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진흙탕 싸움 하자는 거. <laughs> 내가 제일 못 챙기는 거야.
아이씨. 그 영상 있는데 나한테 아직.
뭐?
너 핸드폰 떨궈갖고 부순 거. 그거 여기도 자료 첨부 띠.
<laughs> 찾았어! 안 켜져. 액정 나왔어 근데.
아, 개웃기네. 아, 찾았네.
카메라 다 나가고 <laughs> 저만 안 들었는데.
야!
아, 대박이었어.
그때 나는 기우가 욕하는 걸 처음 들었지.
아니, 이게 여기 있다니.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기우야, 다시 얘기해봐.
뭘?
네가 지금 방금 한 말 빨리 다시 얘기해봐.
카메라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해줄 수 없어.
언니는 연예인 느낌이 난다 그랬어요.
기우가.
그래, 밥 먹으러 가자. 뭐 먹을래? 아, 하긴 이 누나는 뭐 원하는 게 없어.
<laughs> 아니 근데 너가 가는데 다 맛있어.
그치 그치?
그냥 믿고 가.
그치 그치.
어디 가실 거예요? 이베리코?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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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먹었어. 얘랑 나랑 한 달 사이에 먹은 거 엄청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많아. <laughs>
야, 여기 머리 덜 말랐다 여기. 유경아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그렇지 이렇게 가면은 감기 걸리겠어 안 걸리겠어? 안 걸리겠다. 가자.
야, 기우야, 일로 와봐. 썸네일 각만 뽑게.
뭐 아까 유미새 뭐 어쩌고 하더니 뭐 썸네일 어쩌고
아, 근데 나는 그렇게 해서 썸네일 나는 못, 못 뽑겠어.
내가 뭘 했다고? <laughs>
<laughs>
마스크 벗어. 메이크업 안 돼 있나?
아, 벗어도 돼. 메이크업 안 해.
지금 분단선 완전 제대로일걸.
아, 써.
아무렇지도 않은데? 왜 그래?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 근데, 아, 잠깐만.
아, 지금 미안 지금.
아니야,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
아무렇지도 않다고?
아니, 아무렇지도 않다고. 괜찮아. 어. 아, 너가 자꾸만 애들을.
거울 보니까 좀.
어떻게 해야 될까?
다 마세요.
아니야, 벗어.
벗어. 어, 괜찮아.
진짜 다 웃어놓고.
지, 지훈님 포토샵 해주세요.
아, 네, 포토샵, 포토샵 갑니다.
에? 포토샵 가능할까요?
어, 어떻게 뽑아야 되지?
한번
난 예쁜 척을 할 거야, 최대한.
이 발레아지가 잘 보여야 하는데.
다들 잠시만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음흠. 음흠.
저도, 저도 이거 저렇게 할래요. 선생님, 저, 저도 이렇게 할래요.
다시.
아이씨.
같이 똑같이.
다시. 어, 숨 참기 힘들어. 음흠. 포즈 하나만 바꾸자.
아무런 컨셉도 없는데 포즈만 바꾼다고 뭐가 나옵니까?
응.
지훈님?
나와요. 가요. 음. 됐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